자, 활동 일 번 세 명이 친 타자수의 비를 한꺼번에 나타내어 봅시다. 앞에 은주 생각열기에서 진구 종식이가 친 타자수의 비를 비의 기호인 비호 기호를 써서 한꺼번에 나타내어 보시오. 은주가 친 타수는 이백팔십 타였죠. 진구는 삼백칠십오 타였고 그 다음에 종식이는 삼백구십 타를 나타냈었죠. 그럼 은주, 진구, 종식이가 친 타자수의 비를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? 그렇죠. 이렇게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. 음, 왜 그렇게 생각합니까? 뭐 은주가 나, 은주가 친 타자수, 뭐 진구가 친 타자수, 종식이가 친 타자수 다 같은 종류의 어, 양, 즉 어느 정도로 치는가를 어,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한꺼번에 같은 거. 이게 만약에 타자 친 건데 이거는 뭐 어, 다른 활동한 거를 B, B로 나타낸다 하면은 나타낼 수는 없는데, 같은 활동을 얼마만큼, 즉 기준이 있었죠. 일 분 동안에 일 분 동안 얼마나 치는가, 똑같이 한글 타자를 쳤을 때. 그래서 셋이서 똑같은 활동을 한 거예요. 그렇죠? 그런데 은주는 이백팔십 타, 진구는 삼백칠십오 타, 종식이는 삼백구십 타. 여기 만약에 경호가 이백오십 타 쳤다. 경호. 그럼 이 네 사람을 한꺼번에 나타낼 수 있을까? 그렇죠. 있죠. 은주 이백팔십, 진구 삼백칠십오, 종식이 삼백구십, 그 다음에 경호 이백오십. 이렇게 세 개 또는 네 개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은주, 진구, 종식이가 친 타자수의 비를 한꺼번에 나타내는 방법을 말해 보시오. 그렇죠. 어, 비의 기호를 써서 순서대로 은주, 진구, 종식이 순서대로 어, 비의 기호를 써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은주 대 진구 대 종식이. 즉, 근데 은주의 뭐를 타자수의 비를 해야 되겠죠. 은주가 친 거는 이백팔십, 그리고 진구는 삼백칠십오, 종식이는 삼백구십이었죠. 만약에 여기 또 나오지만 경호가 음, 사백 타를 쳤다. 그래. 그러면 여기다 어, 삼백구십 대 사백 이렇게 네 가지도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약속하기를 한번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하기, 이게 아주 중요해요.
여기서 셋 이상, 세 개만 되는 거 아니고 네 개도 되고 다섯 개도 셋 이상의 양의 비를 한꺼번에 나타낸 것을 연비라고 합니다. 셋 이상의 양의 비를 한꺼번에 나타낸 것을 연비라고 한다. 연비를 나타낼 때는 비례식, 비의 기호인 요 음, 기호를 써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. 백십오 쪽.